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2025년 좋은 것 주시기 원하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시작. 우리가 지난주 주일날은 2025년 신년 감사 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죠. 눈이 많이 와서 이제 교회에 올 수가 없어서 우리 장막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2025년 신년 감사 주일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의 그 제목과 그 의미가 같은 그 말씀, 지난주 본문 신년 감사주일 본문의 말씀이 시편 85편의 말씀이었죠. 그 가운데서 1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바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의 풍성함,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의 풍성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시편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이제 마지막 구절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자, 이제 지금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그 모세는 이제 죽었고 그 대를 이어서 이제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영적인 지도자죠. 자, 그 모세가, 하나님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그리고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주신다. 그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말씀을 너희는 기억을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 말씀과 같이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그 시점. 자, 오늘 말씀의 배경으로 보아서는 자, 11절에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배경 속에 있는가 11절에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죠. 진중에 두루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이제 출애굽을 하고 홍해바다를 건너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그 지도 아래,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요단강을 건너가야 될, 앞으로 이 본문의 말씀 배경 속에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야 될 그러한 시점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와 같이 우리의 삶에도 이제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것은 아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새로운 믿음의 현실, 우리가 2025년이라고 하는 그 삶의 시간들, 삶에 주어진 우리의 삶에 주어진 그 현실들, 그 시간을 이제 새해 2025년을 시작해야 되는 그 시작점 속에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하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널 그 준비를, 채비를 하고 있는 시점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이 우리도 2025년을 시작하는 그런 시점 속에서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고 그리고 약속해 주신 그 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바로 좋은 것을 주시리니라는 그 말씀의 의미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과 이제 예레미야 29장 11절, 물론 지난주에도 참고 관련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죠. 자, 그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자, 하나님은 그 바벨론에서 이제 포로로 삶을 살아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귀환케 해주신 하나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온 요단강을 건너야 될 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채비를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셨습니까? 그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안식을 주시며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는 평안이요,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바로 예레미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과 그리고 여호수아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2025년 한 해 지난주에 말씀에 이어서 우리가 2025년을 시작하는 이 시점 속에서 하나님께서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한 그 좋은 것은 바로 우리에게 평안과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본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마침내는 약속의 땅에 이르도록 하시는 그러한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미래와 희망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므로 2025년 한 해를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치 13절 마지막 본문 13절 말씀에서 여호수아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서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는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안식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이제 그들에게 주어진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준비하는 시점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도 2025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희망과 어떤 그 포부를 가지고 2025년을 우리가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육신적으로 이제 의지할 수 있는 혹은 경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가족은 더 이상 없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단계는 심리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그리고 육신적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마치 어렸을 때 우리의 부모님들이, 우리 어른들이 우리를 돌보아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돌봄을 받는 그런 인생의 때가 아니라, 자, 우리의 인생의 때는 바로 다른 사람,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가 돌봄을 받은 것처럼 지금 우리의 때는 다른 사람들을 이제 돌보아 주어야 되는, 자, 그러한 때에 이르렀다라는 그 의미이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성숙했던 또는 성숙에 이르지 못했든지, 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기는 바로 삶을 통합할 수 있어야 하며, 그리고 우리의 삶을 나누어주며 그리고 그 삶을 주어야 하는 그러한 단계에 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많은 지난날 속에서 참으로 어떤 그 슬프고 고통스러운 그런 삶의 모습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 자체도 내 삶의 부분이다 라고 그 과거의 어떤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을 내 것으로 내가 통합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절 말씀에서 특별히 2절 말씀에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왔던 그 모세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왔던 지도자 모세는 죽었습니다. 모세는 더 이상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지도자로 이제 그들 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은 변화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의지했던 우리의 가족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런 변화되어진 현실과 유사한 것이죠. 신명기 31장 7절 말씀에서 모세는 자신의 임종전에 여호수아를 불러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라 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부탁한 것은 크게 두 가지로서 영적이고 정신적으로 강하고 담대한 태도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요구된 그 강력한 책임은 결코 여호수아 홀로 책임을 져야 될 그런 무거운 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8절에서 보게 되면 특별히 신명기 31장 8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죠. 오늘 말씀 8절에 어떠한 내용이 있습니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지켜 행하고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면, 그리하면, 그렇게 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자, 그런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신명기 31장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31장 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31장 8절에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마음을 강하고 하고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면, 그리하면 너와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겠다. 그리고 결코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하는 그것은 결코 어떤 무거운 책임만이, 책임을 지는 무거운 책임만이 그에게 부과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주신다라는 것이죠. 방금 보았던 신명기 31장 8절에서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로부터 들은 그 책임을 그대로 행하면, 자, 여호수아가 모세로부터 들은 그 책임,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을 지켜 행하라. 자, 그런 말씀, 그 모세로부터 들은 책임을, 그 말씀을 그대로 따르면, 그렇게 하면 그 결과절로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결코 하나님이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그에게 주어진 것이죠.
신명기 31장 8절 말씀을 볼 때 이제 여호수아보다 참된 더 실질적인 지도자는 바로 여전히 여호수아보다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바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주시기 때문에 결코 여호수아가 진 그 책임은 결코 무거운 짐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 앞장서서 그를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는 본문 13절 말씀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안식과 약속의 땅을 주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본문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말을 하는 것은 여호수아 본인이 이제 신명기 31장 7절과 8절 말씀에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 준 말씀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호수아가 모세로부터 들은 말씀을 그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모세로부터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자신도 여호수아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에 앞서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가 먼저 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본문 13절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여호수아 자신도 본문 1절과 2절, 자 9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라는 그런 말씀을 그가 듣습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리고 계속해서 3절에서는 이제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한 그 땅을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앞장서서 자 그를 인도해 가시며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고, 그리고 이미 그 약속의 땅이 약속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분명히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런 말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그가 모세로부터 듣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듣고, 자, 그 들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이제 요단강을 건너야 될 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채비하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것, 가장 먼저 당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식을, 여호와께서 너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다라는 것이죠.
요단 <clears throat> 여호수아 자신도 이제 본문 1절과 아까 말씀드렸듯이 1절에서 또 9절 말씀까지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그 약속의 땅으로 가라는 그런 말씀을 받죠. 그래서 다시 반복하면 이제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리고 계속해서 3절 본문 3절 말씀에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한 그 땅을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그 지금까지 전개된 그 말씀을 이제 요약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직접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있듯이 여호수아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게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갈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5절 본문 5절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주며 그리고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줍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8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바로 이 말씀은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을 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내일과 그 희망, 내일을 주시고 미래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이렇게 본문 8절 말씀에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지난 주일 신년 감사 주일로 우리가 상고했던 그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자, 이 예레미야 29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바로 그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하나님은 바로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하신 평안을 주시고 안식을 주신다라고 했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리고 약속의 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했죠. 내일을, 미래를 그리고 이제 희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일치가 되어진다라는 것이 본문의 하나님과 그리고 예레미야 29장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분명하게 정확하게 일치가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설교의 지금 이 부분에서 잠깐 예레미야 29장 10절의 말씀을 인용을 하며 본문과 연결하여서 여호수아를 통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바벨론에서 70년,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했죠. 바벨론 포로 기간이 70년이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시간과 이제 하나님의 그때 포로로 흩어졌던 그 이스라엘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귀환시켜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성취되도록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예레미야 29장 14절 말씀 잠깐 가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4절 말씀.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다시 예루살렘에서 이제 끌려갔죠. 그 예루살렘 거민들이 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바로 그 사로잡혀 갔던 그곳으로 예루살렘으로 다시 귀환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선한 말씀이, 하나님의 선한 말이 성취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살아있을 동안에 모세와 함께 해주었던 것처럼 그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해 주시겠다라고 이제 약속해 주시고, 또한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며 그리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면 형통케 되어진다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약속의 말씀을 여호수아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조금 전 인용했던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향한 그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재앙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했어요? 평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이제 그 예레미야서에서 말씀을 통해서 보았죠. 바로 그렇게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 하나님과 정확히 일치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바로 본문의 여호수아는 바로 그런 말씀을, 그 말씀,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자, 그런 말씀을 여호수아도 역시 받고 그 말씀을 믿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이 평안이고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것을 그가 여호수아가 믿고 깨달았기 때문에 본문 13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 수요예배 설교 말씀에 대해 결론을 맺기 위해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본문의 중요한 상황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11절이 본문의 그 앞으로 전개될 상황입니다. 그것은 바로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 준비되어지는 그 과정이, 그런 요단강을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 그 시작점이 되어진다는 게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11절 말씀에 진중에 두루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첫 관문인 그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그리고 그에 필요한 양식을 준비하기 위한 시작 지점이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역사의 시작점에서 여호수아는 자기 자신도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본문 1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죠. 그리고 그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받았으므로, 그래서 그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이제 백성들에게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반복하면 마지막 9절 말씀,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어떤 것을 기억하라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안식을 주시고 약속의 땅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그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렇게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스라엘에게 요단강을 건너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진군을 시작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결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에게 재앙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사실도 믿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2025년 새해 시작을 이제 요단강을 건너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여호수아가 하나님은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요단강을 건너기를 시작했던 것과 같이 우리 모두도 우리에게 2025년이라고 하는 미래와 희망으로 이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2025년 한 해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